태양은 만물의 삶에 필요한 에너지의 근원입니다. 태양은 우주에서 가장 순수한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태양은 우리 몸의 가장 기초적인 에너지를 끌어올리고 세포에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이로써 우리의 삶은 건강한 젊음으로 아름다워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건강은 생태계 균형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아이메타, 이것은 바로 생명의 불꽃입니다. 중국의 장수마을 바마에 대한 여러 가지 연구 결과에 따르면 건강을 지키는 비결은 바로 산소, 물, 햇빛, 지자기장, 자연적인 삶, 그리고 음식이라고 합니다. 특히 학자들은 자연적인 삶으로 회귀하는 것이 유일한 장수 비결로 꼽히고 있습니다. 많은 학자들이 생물학자들이 보고한 바에 따르면 태국이 바마와 유사한 생태계를 보존하고 있다고 합니다. 태양, 공기, 물, 토양이 그 자체로 완벽하고 성장에 필요한 가장 천연적인 식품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쌀에 대한 기능 연구를 통해 과학자들은 음식물의 순수한 천연 진액인 아이메타를 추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진액은 현미의 천연 원료를 제공하며 건강과 장수의 필수 요소입니다. 변은 이미 고대 시대 이래로 우리 몸속 세포에게 가장 친숙한 영양 공급원입니다. 세포는 우리 몸의 기본 단위로서 세포가 올바르게 기능하는지의 여부에 따라 우리의 삶이 좌우되기도 합니다. 과학자들이 발견한 바로는 쌀이 세포에 가장 소화하기 쉽고 흡수하기 쉬운 영양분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현재 우리는 태국 최대 규모의 유기농 쌀 조직과 협력하여 수천 가지의 다양한 쌀의 종자로부터 좋은 쌀 종자를 엄선함으로써 원료의 선택 단계부터 우수한 품질을 보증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즉, 아이메타에는 최고 품질의 천연 식물 에너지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에너지는 세포의 물리적 활성을 더욱 강화함으로써 우리가 더 오랜 시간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러한 쌀 에너지를 생산하는 과정은 자연으로 회귀한다는 원칙을 엄격히 준수함으로써 전체 생산 라인에서 천연 유기농, 유전자 무변형 유기체, 무화학 간섭을 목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유에스디에이와 이유는 건강한 천연 쌀 생산을 보장할 수 있도록 plantation에 대해 엄격한 검토와 유기농 인증 기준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최고의 미립을 선별하고 유기농 방식으로 재배하여 유기농 인증을 확보했습니다. 논 역시 엄선하며 영양분과 토양의 비옥도가 요건을 충족할 수 있도록 일 년에 단 한 번만 수확을 합니다. 그 결과 전체 재배 과정 동안 활성 수준이 높고 영양가치가 우수한 쌀이 생산되는 것입니다. 저희는 살충제와 화학비료를 비롯해 어떠한 화학물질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천연 유기농 식품 조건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원료인 쌀을 재배할 수 있는 최상의 조건과 가장 진보된 기술을 확보하게 되면서 효소가 허용되는 수준까지 원료를 활성화시키기 시작합니다. 이 효소가 허용되는 수준은 우리의 세포 내부로 흡수되고 소화되며 모든 유형의 에너지로 변형될 수 있게 합니다. 이것이 바로 태양으로부터 시작되는 변화를 성공적으로 달성하는 방법인 것입니다. 아이메타에는 세포에 필요한 단백질, 미네랄, 비타민, 아미노산, 섬유질과 같은 영양소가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알파 단백질 다당류는 가장 고유한 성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알파 단백질이 우리 신체 기관의 올바른 기능을 보존하고 건강한 삶을 이어갈 수 있도록 활력을 유지해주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꼭 알아야 할 것 중 하나는 오늘날 각종 질병 중 팔십오 퍼센트가 신진대사로부터 유래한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세포 기능을 어떻게 개선시킬 수 있는지 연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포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알아야 합니다. 세포는 우리의 신체와 정신의 모든 기능을 실행하는 에너지 공급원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세포의 정상적인 기능을 위해 세포가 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는 생물학적 형태의 올바른 영양분을 공급해야 합니다. 아이메타는 우리의 전체적인 건강 균형을 완벽하게 유지해줍니다. 또한 우리 신체의 생물 에너지 저장량을 늘리고 에너지의 작용을 증진시킵니다. 뿐만 아니라 생물 효소의 생산을 자극하고 소화와 흡수를 촉진하며 체내 독소를 제거합니다. 아이메타는 체내 항산화제의 생성을 촉진시켜 세포의 치유와 복구 기능을 개선함으로써 젊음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아이메타는 세포의 정상적인 최적 기능을 위해 세포 재생을 촉진하는 동시에 노화를 지연시킵니다. 여기에는 올바른 다당류가 필요합니다. 다당류는 세포 에너지에 필요한 기본 탄수화물입니다. 올바른 다당류가 필요한 이유는 항산화제가 유리기와 싸울 수 있는 동시에 건강한 방법으로 세포를 재구축하고 재생하기 위한 올바른 균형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유 인증은 생산, 운송, 보관, 처리 등의 단계부터 시작됩니다. 각 단계의 과정별로 고유한 표준 평가가 필요합니다. 이 모든 과정을 충족해야만 인증받을 자격이 주어집니다. 아이메타를 사용하시면 더 오래도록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일이 훨씬 쉬워질 것입니다. 아이메타 제품은 어린이의 정상적인 근육 및 뼈 발달을 돕고 뇌세포를 강화시켜주기 때문에 어린이들이 건강하고 영리한 아이로 성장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성인에게는 신체의 건강과 에너지를 되찾아줌으로써 일 효율과 다양한 문제 대처 능력을 개선합니다. 더불어 아이메타는 노인들의 기억력을 개선하고 면역계를 강화시키며 질병을 예방하고 신체 기능의 노화를 방지해줍니다. 뿐만 아니라 아이메타는 면역력이 약한 사람들에게 더욱 중요한 효과를 발휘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바로 면역계를 강화시키는 데 도움을 주며 세포 복구를 촉진할 뿐 아니라 건강의 속도를 가속화하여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 점입니다. 아이메타. 아이메타는 위대한 자연 에너지를 통해 건강하고 밝은 즐거운 삶을 선사할 것입니다.